이번 판은 여기 탑 브랜드 한번 해볼게. 지난 영상에 미드 브랜드를 했었는데 생각보다 미드 브랜드 나쁘지 않더라고. 그래서 아이씨, 아 점멸 안되네. 괜히 플만 빠졌네. 아 미리 점멸 점화 걸걸. 일단 이번 판은 내가 탑 브랜드를 고르자마자 우리 편 사람들이 막 뭐라 하는 거야. 의문점을 가지더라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잘하는 척 하면서 자신감 있는 척 했는데 일단 우리 팀 갑자기 내가 탑 브랜드 꺼내니까 애쉬 정글을 꺼내네. 이게 맞나 싶네. 근데 지금 우리 편 챗으로 이야기를 좀 많이 해봤단 말이야. 다 같이 근데 파이팅은 좋더라. 그래가지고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경기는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파이팅이 다들 좋아. Thank you. 뭐 2원씩 더 주고 좋네. 요릭 만나면 오히려 좋아. 2원 더 준다. CS는 오지게 못 먹지. 역시나. 나는 우리 팀 애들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파이팅 넘치는 모습이 좋아. 아 진짜 몇 초야 이거. 나쁜 나. 나쁜 나 이거 안된다. 아 진짜. 확실히 아까 여기서 플을 썼던 게 다 돌아오지. 다 나비 효과가 돼서 돌아왔다. 봇에서 괜히 플 써가지고. 근데 내가 특이 픽을 했잖아. 내가 이럴 때일수록 주의해야 될 게 내가 더 사리면서 잘하는 모습 보여야 돼. 안 그러면은 민심 잃어버리거든. 그게 제일 중요하다. 지금 잘해야 된다. 와 근데 요릭 저거 가둬놓는 거 엄청 기네. 사기네. 근데 내 딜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요릭도 뭐 없어. 아, 이거 이 조그마한 놈들은 내만 공격하는구나. 와드 지어주고. 애쉬 정글이 되긴 되네. CS 차분히 먹자.
일단 딜 넣으면서 또 왔어 이거. 아, 이 새끼 공룡들 아프네. 피 좀 많이 빨아놓자. 그냥 안전하게 가자. 자, 이 뭉쳐놓고. 이게 좀 있으면 따갑다. 지금이야 좀 안 아파 보여도 나중에 내 템 좀 나오고 하면은 따가울 거야 많이. 브랜드가 좋은 게 라인이 밀어지더라고. 은근히 좋아. 이 묻혀라. 그렇지. 이렇게 이 묻혀지는 게 좋아. 좋거든. CS 잘 먹지 나. 쟤도 지금 마나 없어서 갈 거거든 집에. 아, 이 새끼 강아지들 무섭네.
학살 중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deny 하자. 일단 나도 집에 갔다 올게. 이게 보면 의외로 브랜드가 CS 먹기 괜찮더라고. CS 지금 보면 우리 팀에서 제일 많이 먹고 있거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봐라, 46개. 내가 제일 많이 먹고 있어 우리 편에서. 꾸준히 버티다 보면 뭐 될 것 같다. 야, 은근히 세네. 이 묻히고. 지금은 딜이 좀 안 들어가는데. 아, 마방 갔네. 마방 갔는데도 이 정도 딜 들어가면은 되게 센 거거든. 아이고, 이거 진짜 열받네. 그래도 나 두 번은 안 당해준다. 저 가두는 거. 오케이. 마방 안 갔으면 쟤는 그냥 피가 줄줄 딸겠다 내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묻히고 계속 딜교 걸어놓자.
빡세다. 일단 CS 괜찮고 leveling도 잘 되고 나쁘진 않은데 전체적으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묻히자. 이게 좀 약간 사기다. 그래도 안무빙 치는 거 보니까 뭐 누구 있네. 이 묻히고. 쟤는 어떻게 죽이는 거야? 안 죽나? 일단 E를 스킬 찍고 집에 한번 갔다 올게. 73 대 73 방어부터 가네. 일단 어둠 횃불부터 가고, 어둠 횃불 갔다가 리안들이 가자. 어디 있는 거야? 아, 있네. 집에 가네. 일단 미아 쳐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CS 나쁘지 않지. 일단 뭐 팀 내에선 제일 많이 먹고 있다 내가. 이제 뒤에 거는 다 지워지네. QE로 다 지워진다. 비에고가 한 번을 안 보이네 내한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마 갱각이 없다는 걸 판단했겠지.
학살 중입니다.
워낙 견고하다 보니까. 일단 빠져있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무섭다. 제가 가두는 거 쓸 것 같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E 묻히면서 계속 귀찮게 해주자. 딜 넣어가면서. 오, 아 진짜 싫다. 이제 E로 다 제거가 되네. 쉽지 않네. 와, 브랜드 딜 진짜 세긴 세다. 좋기도 좋아. 와드 하나 더 할게. 내가 갱 각을 안 주니까 이 디테일한 움직임이 좋으니까 갱을 못 오잖아 상대가. 비에고 뭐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지금. 나도 지금 leveling 좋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상대 지금 안 보이잖아.
조금씩 딜러차. 상대 마방만 아니었어도 쉽게 가는 건데 그래도 기본은 돼 있다 이가. 방템부터 먼저 가고 근본 있네. 탑에 기본은 됐어. 아, 역시나 대포는 못 먹는다. 나는 대포 먹으면 내가 아니다. 어느덧 내가 레벨이 더 높아졌지. 상대 요릭보다. CS 100개 돌파.
전장의 지배자.
야, 어디 갔노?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릭 사라졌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 미아 좋았지? 내가 왔어? 오, 확실히 내랑 라인전하기 힘들다 판단했다. 내 딜 한번 막아봐라. 아리야, 내한테 온다고 달라지는 게 없을 거야. 아마 지옥을 맛볼 거다. Deny 하자. 오호, 많이 까부네. 이 한번 맞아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금 봤어? 어떻게 죽이는 거 본 사람? 내가 어떻게 죽였나 본 사람? 궁이랑 점화 갈기니까 끝났지? 무지막지하다. 무자비하다. 나 full Q로 죽인 다음에 full Q로 멈추게 한 다음에 궁 갈기기. 나한테 안 된다는 거 알고 도망갔지 또. 어쩔 수 없다. 탑 브랜드 많이 생소할 거야. 두렵기도 할 거야 아마. 이 갈기고.
전장의
지금 내 가둘라는 것 같은데 자꾸 뒤를 이런 식으로 먹으면 안 될 낀데. 안 무빙 치는 거 보니까 뭐가 있다. 피 한번 빨아놓자. 나도 이제 딜이 좀 들어가지.
학살 중입니다.
야, 집에 가려고 하네. 이유가 뭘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CS 먹는 디테일 봤지? 내가 안 가주는 거야. 제발. 방금 딜 넣는 디테일 봤지?
전장의 지배자.
우리 편 있는 쪽으로 빼면서 Q로 스턴 먹이고 우리 편 전령 먹는 거 안 도와준다. 왜냐, 내가 그만큼 했기 때문에 굳이 도와줄 필요 없어. 나 1인분 했으니까. 저 바로 전령 먹잖아. 이래 되면 이제 저 요릭은 멘탈 깨진다고.
전설의
왜냐, 나를 잡은 줄 알았는데 경기 내내 압도한 줄 알았는데 지금 자기가 밀리고 있거든. 탑 브랜드 같은 애한테 레벨도 밀리고 CS도 밀리고 포탑 에너지도 밀리고 팀 스코어도 밀리고 지금 되는 게 하나도 없단 말이야.
전설의 출현.
많이 답답할 거야. 아마 같은 팀 애들은 용서가 안 될 거야 아마.
전장의 화신.
탑 깨자 그냥. 응. 어이구, 가자. 도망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포탑 깼네. 안 깰라 했는데 깨졌네. 나쁘지 않아. 이거는 한번 밀고 가는 게 맞다. 지금 바로 가면 나도 포탑이 깨진단 말이야. 묻히고 이렇게 계속 꾸준히 딜이 들어가는 게 많이 아프거든.
전설의 출현.
쟤네 지금 내 가둘란다 지금. 난 안 당해준다. 일단 미아 쳐주고. 안 갔네? 나한테 올라고. 안 속는다. 이걸 들어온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신 나갔구나.
전설의 출현.
네가 여기 있을수록 팀은 진다. 우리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집에 못 가게만 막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그래도 이득이야. 내가 죽어도 이득이다 이거는.
세계를 파괴했습니다.
왜냐, 우리가 이걸 깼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법사의 신발이랑 기괴한 가면 하위템 올리자. 일단 우리 편 포탑도 깨졌지. 그래도 우리 편 탑 포탑이랑 상대편 요 포탑 비교하면 내가 이겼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이득이지. 이거 어떻게 보면은 우리 편 지금 스코어가 이래서 내가 버스 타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 절대 아니대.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면 엄청난 오산이야. 내가 정말 세단 말이야 지금 딜이. 저 봐라, 카이사 맨날 빈사 상태다. 죽을라고 지금. 죽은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게 브랜드라니까. 가랑비 옷 젖는다니까. 그냥 죽어 있잖아. 나는 그냥 뒤로 정신없이 빼고 있는데 카이사 막 kiting 하는 척 하더니 막 죽어 있잖아. 이게 브랜드야. 이래서 요즘 브랜드가 세다는 거야. 이때 난 top으로 가자. top으로 가는 게 맞겠다. 요리고네. 요리고면 잠깐 빠져있자. 요릭 묶어놓고 우리 편이 봇 밀게 이렇게 하는 게 스킬이다. 핵심이고. 뭐야 이거.
전설의
아, 저 스킬을 안 맞아야 되는구나. 내가 top에서 요릭만 묶어놔도 1인분 한 거다 지금은. 이 한번 가격 보니까 그냥 뭐 전체가 다 따라있네. 라인 클리어 너무 좋고. 내보고 top 밀어라는 지시가 왔지. 비에고 왔네 근처에. 아리랑 비에고 다 왔지. 물론 나를 한번 제거해야 된다는 그런 게 지금 포인트잖아. 나 제거 한번 안 하면 안 되거든 상대 입장에서. 겁도 없이 와? 이만 묻어도 쟤는 그냥 반피인데. 많이 까부네. 여기 친구 있나봐. 여기 친구 없는데? 내가 갈게.
전설의 출현.
이럴 때 아푸시 하자. 어? 나 지금 점멸도 있고 다 있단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면 죽는데. 아리야. 아리야, 너 오면 죽는다. 집에 못 가게 막자. 와, 이거 좀 많이 아쉬웠네. 그래도 괜찮아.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그래도 내가 이제 집 가는 타이밍 늦춰가지고 다시 억제기 한 개 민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억제기만 밀면 됐다. 죽어도 된다. 잘했다, 친구들아. 쟤도 왔다.
전설
도와줘야지, 뭐하니.
더블
아리한테 솔킬. 그래, 좀 오바긴 했다.
포탑을 파괴했.
많이 미흡했어. 지금은 이제 내가 뭐 CS 먹거나 leveling 하거나 할 단계는 아니고 우리 편이 지금 이기고 있으니까 옆에 다니면서 그냥 딜 좀 넣어주고, 내가 딜이 세니까 그래도 우리 편 옆에 따라다니면서 딜 넣으면 되겠다. 아무래도 우리 편 아까 초반에 픽은 안 좋았단 말이야. 뭐 애쉬 서폿을 한다든지 뭐 탑 브랜드를 한다든지 뭐 좀 안 좋았는데 애들이 그래도 파이팅 넘치더라고, 말하는 게. 거기서 나는 이미 이겼다 생각했거든. 아니나 다를까 이기지 않았다. 아리 자존심 상하는데 가서 내 닦게 그냥. 자존심 상해서 안되겠다. 숨어서 내 암살할게. 여기 있지. 아리 죽이고 싶은데 내가 여기서 본 밀고 올라가면 우리 편 내션 남자 먹고. 오씨, 아리 또 왔어. 자, 이거 자존심 싸움이다. 자존심 대결이지.
전설 적을 처치.
끝났다. 가자. 자존심 대결이었지. 내가 질 순 없지. 아까는 내가 해프닝이었어. 내가 지는 게 말이 안 된다. 경기 끝났다. 마무리하자.
적의 억제기를
쟤들 그래도 주인공이잖아, 나름. 쟤도 올 때까지 끝내지 말자, 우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시 하나 먹고. 어시 안 들어갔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차피 뭐 경기는 이겼다. 그래서 탑 브랜드가 이게 좋아. 경기는 이겨.